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예배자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시간, 내 기도하는 이 시간, 지금이 너무나도 즐겁고 감사한 시간임을 깨달아 마음을 다하여 전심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성장하기 원합니다. 더 이상 어린아이 같은 신앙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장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요, 구약성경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첫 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좀 긴 말씀이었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솔로몬의 고백이죠. 전도서의 말씀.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들이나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참된 것을, 진리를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유년부 시절에 자주 부르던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었어요. 월화수목금토 엿새 동안에는 나를 위해 일하고 복 주시는 주일 하나님의 날은 주를 위해 일하세. 혹시 아시나요? 그런데 이 찬양의 가사가 좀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부분이 잘못됐을까요? 가사의 한 부분을 바꿔야 해요. 월화수목금토 엿새 동안에는 나를 위해 일하고, 우리는 월화수목금토 엿새 동안에도 주를 위해 일해야 하고, 복 주시는 주일, 거룩한 주일도 주를 위해 일해야 합니다. 물론 작사하신 분의 의견을 제가 듣지 못해서 어떠하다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모두는요, 우리의 모든 삶은 일하는 것도 공부하는 것도 숨쉬는 모든 것도 다 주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솔로몬이 노년에 쓴 전도서예요. 솔로몬 하면 여러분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지혜죠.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솔로몬의 젊은 시절을 보면 참 본받고 싶은 여러 모습들이 있었는데 딱 거기까지였어요. 지혜를 받는 그 순간. 지혜로운 자의 모습을 보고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이웃 나라의 왕들, 왕비들, 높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부러워했어요. 그로 인해 솔로몬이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많은 우상들을 받아들이고 많은 여인들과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전도서, 그가 노년이 되어서 쓴 이 전도서의 일 장부터 무, 무엇을 말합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많은 것을 누리고 영화를 누리고 즐거움을 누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했던 솔로몬이 노년에 가서 말년에는 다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즐겁게 사는 것이 헛될까요? 지금 같이 예배를 드리는 분들 중에 즐겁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다 우리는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솔로몬의 고백을 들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지는 그렇게 젊을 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다가 말년에 가가지고 아이 헛되다 이렇게 말하는 거 좀 웃기잖아요. 우리는 지금도 즐겁게 살아가고 싶은데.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요, 솔로몬이 말하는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삼 절 말씀 보면요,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여기 부분에 보면요, 뭔가 좀 맞지 않는 이야기가 있어요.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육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 술을 마신다. 제가 예전에 아버지 학교 결혼 전에 총각 시절 때 아버지 학교를 제가 수료했어요. 그때 같이 수업을 들은 분들 중 가운데요, 그 당시에 디유아이에 걸려서 음주운전 디유아이에 걸리셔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직장도 그만두셔야 되고 모든 것이 좀 자포자기한 상태에 누군가의 소개로 아버지 학교에 그분이 들어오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말씀이 들어오면서 그분이 좀 변화가 되는 모습을 저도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그분의 고백을 보니까 자신의 모든 살아온 인생이 내 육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술을 마시게 되었는데 결국엔 내가 술에게 먹혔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술을 너무 좋아하셨대요. 하루에도 몇 번씩 술을 마셔야 하고 술을 마셔야지만 기분이 좋아지고 술을 마셔야지만 잠을 잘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엔 그 술 때문에 본인도 힘들게 되어졌고 가정도 힘들게 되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육신의 즐거움 위에 사는 것은 결과가 대부분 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육신의 즐거움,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목적을 두고 살아가면 잠깐은 즐거울 수 있어요. 아니면 즐거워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즐거움도 아니고 영원하지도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솔로몬의 고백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죠. 사 절에 보면요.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아멘. 보세요. 솔로몬 지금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사업을 크게 했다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 절 이후에 보면요, 이렇게 말해요. 나를 위해 집도 짓고 포도원도 일구고 동산과 과원도 만들고 나를 위해 수목을 기르고 남녀 노비들도 사고 나를 위해 종들을 낳기도 하고 소와 양떼의 소유도 많이 갖고 나를 위해 보배도 쌓고 처첩도 많이 두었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사업을 크게 했다. 나를 위해 이 모든 것을 가졌다. 더 많이 가졌다. 여러분, 부자가 즐거울까요?
어떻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부자인 적이 없었던 <laughs> 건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자는 어떤 사람이 부자일까요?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어떤 사람이 부자입니까? 레스토랑을 통째로 빌리는 사람? 집에 좋은 차들, 비싼 차들이 여러 대 있는 사람? 뭘 살 때 전혀 고민도 하지 않고 그냥 사! 라고 말하는 사람? 집이 너무 커가지고 그 안에서 차 타고 다녀야 되는 사람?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는 이렇죠. 돈이 많은 부자들이 다 즐거울까요? 우리 이미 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공황장애에 걸린 사람들도 있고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선택을 한 사람도 있잖아요. 지금 예배를 드리는 분들 가운데 지금도 즐거운 분이 있을 거고 전에도 즐거운 분이 있을 겁니다. 부자여서가 아니라. 여러분, 가졌다고 해서 즐거운 것이 아니고요. 없다고 해서 슬픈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즐거움은 상황이나 환경에서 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솔로몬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예전에 자기는 나를 위하여 이 모든 것을 내가 많이 더 가졌다, 많이 누렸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도 나를 위하여 네 번이나 이야기하잖아요. 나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나를 위하여 수목을 쌓고, 나를 위하여 보배도 쌓고, 나를 위하여 종들도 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월화수목 금토 엿새 동안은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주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고, 주를 위해 먹고, 주를 위해 자고, 주를 위해 일하고, 주를 위해 놀고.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주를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그가 노년 때 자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인생을 돌아봤을 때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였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의 인생에 가장 즐거웠던 시간, 아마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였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와 대화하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주님, 지혜를 주옵소서.
많은 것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가 지혜를 간구하니 너의 마음이 참 좋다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잖아요. 그가 왜 지혜를 구했습니까? 주를 위하여 의로운 재판을 하기를 원했어요. 믿음을 지켜 나아가기를 그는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해서 살았다면 그의 마지막으로 쓴, 마지막 때에 쓴 전도서는 이렇게 쓰이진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을 꿈속에서 만나고 그가 지혜를 받았을 때 너무 좋았으나 어느 순간부터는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지 못하게 되어졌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늘 채우고 누리고 살다 보니 지금 마지막 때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죠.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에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제가 좀 빠르게 읽었는데 이 말씀 여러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무엇이든지요, 자기의 눈에 보여서 원하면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즐거운 거 막을 이유도 없다라는 거예요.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다 먹으면 되고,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다 가져도 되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다 하면 된다. 이런 삶을 살았어. 누구를 위해? 나를 위해. 자기를 위해 그렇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아버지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잖아요. 지금도 목사님이세요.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사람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어릴 때는 아유 사주기 싫으셔서 저렇게 <laughs> 말씀하시다 보다 생각했는데 점점 자라면서 아버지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됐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솔로몬처럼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갖고 싶은 대로 갖는 거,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취하는 것. 오히려 이것은 사단의 전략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십 절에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솔로몬은요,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수고로 얻었다라고도 착각을 했던 거예요. 내가 수고했으니 이걸 누려도 되는 거야. 내가 수고했으니 이걸 내가 지금 다 받은 거야. 이렇게 십 절에 말하고 있는 거야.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지금 무엇을 놓쳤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생각하지 못한 거죠. 솔로몬 젊을 때 내가, 내가 이게 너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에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 마지막 말씀이죠. 그 후에 이제 솔로몬의 고백입니다. 진정한 고백이요. 또 후회하면서 회개죠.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바람을 잡아 보신 분 계시나요? 우리가 바람을 느낄 수는 있지만 바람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이 행했던 모든 것들, 내 수고로 얻었다라고 착각한 이 모든 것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주를 위하여. 이제 우리 더 이상 나를 위하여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전도서의 말씀, 솔로몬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지금 모든 것이 다 헛되니 그냥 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하여 사는 것, 나를 위해 행하는 것, 이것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주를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수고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주님을 위해, 주의 영광을 위해, 주의 나라를 위해, 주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를 위하여 일하고 주를 위하여 예배하고 주를 위하여 먹고 주를 위하여 자고 주를 위하여 노는 나의 모든 삶이 이제는 중심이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신앙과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원하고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솔로몬의 그 노년에 그가 고백하기를 모든 것이 헛되다 하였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갖고 싶은 거 다 가졌던 그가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우리는 솔로몬과 같은 고백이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셨군요. 주님이 함께 하셨군요. 이것이 주님의 축복이군요. 이러한 고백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후회가 아니라 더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거룩하기 원합니다. 더 성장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선, 아버지 하나님 보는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세워주신 귀한 드림교회가 주님의 영광과 주의 뜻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헌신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주의 사랑 안에서 날마다 평안을 누리고 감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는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도님들의 건강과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학업과 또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기도하는 제목들, 또 시험을 앞두고 있는 분이 있고 결혼을 앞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입술에 그들의 입술에 간증이 있고 감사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그리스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드림교회가 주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주를 위하여 헌신하며 나아가는 교회, 주를 위하여 예배하고 하나님 더욱더 믿음 안에 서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영적인 부흥과 수적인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 교회 안에 주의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모이게 힘쓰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기도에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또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아버지 건강한 주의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주님께서 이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가정과 자녀의 문제로 인하여, 사업의 문제로 인하여 또 시험을 앞두고 있고 결혼을 앞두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소서. 아버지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승리하는 성도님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성도님을 되게 하소서. 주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 안에 늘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아버지 우리 마음을 드리는 교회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소서. 주여 사랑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 주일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제 매월, 매월 셋째 주 저희들 선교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오늘 찬양처럼 하나님의 진리 등대 우리의 교회를 통해 어두운 땅에 밝히 비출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우리 파키스탄 선교사님과 필리핀 선교사님, 그들의 모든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매달 셋째 주일 선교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알기 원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하셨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 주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특별히 하나님 파키스탄 선교사님과 필리핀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꿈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귀한 선교의 자리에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 많은 예배자들이 세워지게 하시며 하나님 그곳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열심을 다하여 선교하기 원합니다. 기도로, 물질로, 또 하나님 우리가 직접 자원하여 하나님 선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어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노년, 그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헛됐구나. 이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었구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는 좀 다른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오늘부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주를 위하여 헌신하며 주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호흡이 숨을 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주님 함께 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떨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승리하며 감사하며 기쁨으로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 이겨낼 수 있는 거룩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